그 바다 풍경이라는 식당에 있는 몰이 롯데마트 몰이었어요. 우왕, 신기하다. 들어가 볼게요. 풍경. 음. 오, 맛있겠다. 짜라랑. 여기 애들 놀이터 같이 그렇게 돼 있네요. 저 오른쪽으로는 푸드코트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인도네시아 음식 같은 거 있는 것 같고요. 저는 한식당 가겠습니다. <laughs> 아, 저 인도네시아 음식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나시고랭을 많이 먹었나? 질렸어요. 자꾸 한식만 먹고 싶어지네요. 오, 빵은 괜찮겠다. 저는 빵은 잘 안 질리는 편이에요. 어, 끼나망이다. 어, 여기서 빵 사가도 될 것 같아요. 오, 제가 좋아하는 이 고깃가루 올려져 있는 빵. 음, 좋습니다. 롯데마트 몰인데 롯데마트 너무 작지 않나요? 아, 저쪽에 마트가 또 따로 있네요. 여기는 약간 미니 버전이구나. 아, 왔어요. 다 맛있어 보이네요. 여기서 다금바리 회 같은 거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저는 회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 굳이 해외에서 회를 먹고 싶진 않습니다. 어, 아무 데나 앉아도 되나? 음. 음. 안녕하세요. 야. 네. 내부는 약간 일식집 같은 분위기? 밑반찬부터 주셨어요. 반찬 맛있어 보여요. 저는 순두부찌개 시켰어요. 아구찜 먹으려고 했더니 와, 아구찜 너무 비싸요. <laughs> 순두부찌개하고 해물파전 시켰습니다. 네, 주문한 순두부찌개하고 해물파전 나왔어요. 짜란, 이런 비주얼입니다. 그래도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찬도 뭐 이 정도면 괜찮고, 지금 해물파전도 이 정도면 어, 꽤 푸짐한 것 같고, 순두부찌개 맛은 안 봤지만 어, 비주얼은 일단 합격입니다. 먹어볼게요.
저 여기 오뗀커피에 왔어요. 여기 커피가 되게 유명하대요. 호주 대회에서 동메달 땄다고 하는데 그 정도도 되게 대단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뭐 선물할, 저 사실 선물 안 하려고 했거든요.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그냥 커피는 그렇게 무겁지 않으니까 선물용으로 조금 사볼까 하고 겸사겸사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짜라랑. 어머, 문 열어주시네. Terima kasih. Wow. 어, 분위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괜찮네. 어, 오. 여기 커피만 파는 거 아니고 뭔가 커피 시럽들 여기 있어요. 커피 시럽들하고 머신이랑 그라인더 이런 것도 다 파네요. 아, 한 가지만 파는 건 아니었구나. 와우. 제가 움직였었는데 지금 멈춰 있네요. 아무 때나 움직이는 게 아닌가 보다. 오, 여기는 저거 더치커피 그 기구 같아요. 어, 다시 움직여요. 근데 왜 움직이는 거지? 어허. <laughs> 신기해. 네, 주문한 커피 나왔어요. 음, 직원 추천으로 받은 커피인데 글쎄, 맛있을지 어떨지 먹어봐야 되겠어요. 모카포트가 너무 귀여워요. 와, 또 이렇게 컬러풀한 모카포트는 처음 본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커피 내리고 이런 거 이제 귀찮아요. <laughs> 커피숍까지 했었는데 <laughs> 귀찮대. 그냥 저는 드립백 같은 거 그냥 물만 부어서 먹는 게 이제는 편해요. 여기는 커피숍이라기보다는 그냥 커피 제품 파는 곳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층에 커피숍이 조그맣게 있긴 한데 그냥 약간 간이 매점 같은 느낌? 그냥 커피 장비 팔고 원두 팔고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아, 족자에서 만났던 분하고 같이 루프탑 가기로 했거든요. 어저께 그 루프탑 괜찮은데 문 닫아서 못 갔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가려고 하는데 헨신이라는 데인데 거기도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야경도 보고 어, 선셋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선셋도 볼 수 있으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헨신 왔는데 루프탑바 minimum 주문 삼십만 루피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이만 칠천 원 정도는 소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웨딩 중이더라고요. 아마도 엄청 부자인 것 같은 느낌? 이런 데서 웨딩 하려면 꽤 비싸겠죠? 어. 그래서 신기해서 잠깐 봤습니다. 여기 한센 바에 왔어요. Sunset. Wow. 시간을 그래도 잘 맞춰와가지고. 아, 이런 분위기네요. 미니멈 삼십만 루피아 써야 됩니다. 오, 옆에 가볼게요. Wow. Wow. 와, 제가 원했던 게 바로 이런 건데 어저께 칠 층 루프탑 바에서 즐기고 있었어. 아, very good. 아, 되게 좋다. 좋네요, 빌딩. Wow. 아, 아, 이게 조명이 반사돼서 조금 그렇네. 이따가 껌껌해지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여기 유리가 있어가지고 빛 반사가 조금 있어서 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모히또 나왔어요. 주르르. 그쵸. 바람이 완전, 와, 여기는 정말 에어컨이 필요 없네. 진짜 시원하네요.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모히또를 시켰는데 모히또가 너무 세요. 그래서 지금 조금 얼굴이 빨개진 상태예요. 여기 너무 좋아요. 확실히 높은 데서 보니까 좋아요.